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성탄, 그 성탄이라는 것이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성경 몇 곳을 이렇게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은 성탄은 보여주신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10절 11절 말씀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11절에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할렐루야. 이 구절은 우리가 성탄절 때마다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많이 듣게 되는 성경 구절입니다. 근데 이 구절의 내용 속에 보면은 천사가 전해준 말 중에 구주가 나셨으니, 그래, 구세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줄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두고 구주가 나셨다, 그와 같이 말씀을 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성탄이라는 것은 누가복음 2장 10절 11절 말씀을 봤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보여주셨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는 우리는 멸망할 수밖에 없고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이 도무지 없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즉 성탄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우리들에게 보여지게 된 것입니다. 구원의 길이 마련되었지만은 이 길을 가지 않으면은 이 길은 그 사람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 하더라도 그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구주로, 그리스도로 믿지 않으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을 달리 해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 그래서 우리가 다 구원받느냐? 아니죠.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만 구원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보여주신 거예요. 이 너희들 눈으로 볼 수 있고 너희 귀로 들을 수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너희들이 구원받을 수가 있다. 구원의 희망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셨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는 말라기서 1장 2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간이 얼마나 죄악스러운가 하는 것을 성탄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향해서 그와 같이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했다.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아니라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이런 충격이 있을 수가 없죠. 나는 너희들을 사랑했다. 그래서 지금까지 지키고 보호하고 인도하고 지금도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반해서 사람들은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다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도록 그냥 버려뒀습니까? 우리가 힘든 시간을 보내도록 하나님 그냥 방치하셨습니까? 그게 사랑입니까? 이런 식으로 인간이 하나님의 사랑에 반하는 말을 하나님 앞에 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대든 겁니다. 그러니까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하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에 대한 설명을 쭉 이렇게 하시게 됩니다. 인간이 얼마나 죄악스러웠느냐. 하나님이 내가 너희를 사랑했다 그러고 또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그렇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했습니까? 이렇게 대들 만큼 인간이 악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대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반역하는 그런 말들을 할 만큼 인간이 악했다는 거죠. 사실 예수님께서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정말로 왕이 나셨다 그러니까 정치적인 왕이 자기 왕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2살 미만의 모든 아이들을 죽이도록 명하지 않았습니까? 그만큼 인간이 악한 거예요. 그 2살 미만의 아이들이 무엇을 알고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예 씨를 말리겠다는 그런 마음을 갖고 그 아이들을 다 죽인 거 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말라기에서 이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에 적게는 300년, 길게는 400년 동안 하나님이 말문을 닫으십니다. 다시 말하면은 이때까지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회개하라, 돌아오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그러고 선지자들을 보내가지고 여러 가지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이 말라기서 1장 2절 이 일이 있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400년 동안 입을 닫고 계세요. 선지자를 이 땅에 보내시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충격을 받으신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입을 다물고 계시지 않거든요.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그동안 선지자를 보내서 그렇게 말씀을 전하시고 이렇게 하다가 그렇게 하지 않는 걸 보면은 웬만한 인간이면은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그때 우리의 생각이 짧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인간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가서 엎드려 사죄하고 용서를 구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는 거예요. 내가 뭐 잘못했는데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나님이 먼저 손 내밀기까지 뻣뻣하게 인간은 교만한 목을 그대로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그만치 인간이 교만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못해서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먼저 손 내미신 거예요. 그리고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오실 길을 예비하게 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서 성탄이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이 400년 동안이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고 입을 다물고 있었던 그 시간을, 그 침묵을 깨고 하나님께서 먼저 손을 내미신 거예요. 뒤집어서 생각하면은 인간들이 얼마나 교만한지, 하나님이 손 내밀 때까지 400년이라는 시간을 호주머니에 손만 넣고 기다렸다는 거예요. 그만치 인간이 죄악스러웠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보게 되면은 사람이 어떻게 저럴 수가 있나, 인간의 탈을 쓰고 어떻게 저럴 수 있나, 이렇게 말할 만큼 끔찍한 일, 험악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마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인간들은 더 타락하고 더 악한 죄성을 보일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적어도 누가복음 2장을 통하여서 구원의 길을 보여주셨고 말라기서 1장 2절을 통하여서 우리 인간의 죄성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꼭 기억을 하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구원의 길로 내가 걸어가고 우리의 악한 모습을 엎드려 회개해서 진정한 성탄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인류 최대 멋쟁이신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